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밴드 SNS 제대로 배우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티 전문강사 강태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부터 어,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버 밴드라는 어, 어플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 도와줄 강사이고요. 첫 번째 강의부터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네이버 밴드를 아시려나 모르겠어요. 혹시 뭐 모임이 있으시면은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거고, 사실 요즘에는 카카오톡 모임, 뭐 저기 오픈 채팅 같은 것들을 많이 쓰지만 네이버 밴드라고 네이버에 서비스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운동 모임이나 아니면 게임 모임 같은 것들도 다 네이버 밴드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어, 이 네이버 밴드는 약간 좀 모임에 약간 좀 특화된 SNS 어, 스타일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요, 어, 밴드에 대해서 잠깐만 좀 이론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휴대폰으로 이제 설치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한 절차, 그리고 화면 설명과 세팅에 관련돼서 제가 좀, 어, 단단하게 좀, 좀 밑그림을 좀 그리려고 합니다. 자, 아시겠지만 네이버 밴드 설치를 할 거고요. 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모임 플랫폼 에스엔에스입니다. 요즘에는 아마 밴드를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이버 밴드는 이제 주제가 맞는 사용자들을 모아서 모임을 만들고 가입하는 에스엔에스입니다. 흔히 이제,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임 플랫폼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소모임이라는 다른 어플이 좀 있고요. 네이버 밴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것도 있고, 카카오톡에 보면 오픈 채팅도 이제 많이들 사용을 하시죠. 하지만 이제 좀 모임에 관련돼서 약간 조금 대기업이 약간 좀 서포트를 해주시는 분들은 어, 서포트를 받는 어플은 이제 네이버 밴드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현재, 현재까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가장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할 것 같고요. 사실 카카오톡 쪽이 더 많겠죠. 사실 오픈 채팅이 좀 더 유명하니까요. 밑에 그림과 같이 네, 어, 네이버에다가 네이버 밴드라고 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모임이 더 쉬워지는 공간이라고 소개해놓고 오른쪽에는 자사 씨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밴드 활용방법 공식 블로그가 있는데요. 사실은, 어, 활용법에 대해서 누르셔도 사실은 절차대로 그렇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제 강의 보시면서 절차대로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아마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어, 어, 휴대폰을 통해서 가입을 하는, 어, 설치를 하고 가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 계신 화면은, 어, 앱스토어입니다. 아이폰, 저는 아이폰 유저이기 때문에요. 아이폰 유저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 어, 실행시켜 주시면 되고, 뭐 갤럭시나 아니 뭐 엘지 등의 휴대폰을 쓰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라는, 어, 곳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실행시키면 됩니다. 자, 이제 뭐 검색창에다가 당연히 그냥 네이버 밴드라고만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어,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도 검색을 누르신, 누른 다음에 위에 검색 쪽에다가 네이버 밴드라고 한번 쳐볼게요. 네이버 밴드, 밴드. 이렇게 해서 누르게 되면은, 어, 밑에 보면 모임이 쉬워진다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설치하는 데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 자신들의 본인 인증 하신 다음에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아이폰 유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progress bar에 이동하고요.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로로 이동을 하겠죠. 이렇게 매-, 밴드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금방 걸릴 거니까, 어, 좀 기다려보죠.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열기를 한번 눌러볼 건데요. 어, 열기를 눌러봐서 밴드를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지금 보면은 맨 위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밴드는 그룹 멤버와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동호회 스터디 주제별 모임으로 가, 밴드를 시작하세요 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을 하실 때는 몇 가지를 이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뭐 휴대폰 번호 또는 이메일로 가입하는 거, 네이버로 가입하는 거, 페이스북, 애플로 가입하는 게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유저이기 때문에 애플로 가입해도 되겠지만은 뭐 여러분들의 뭐 네이버 아이디는 요즘엔 다 있으시니까 네이버로 가입하는 게 빠릅니다. 또는 뭐 이제 휴대폰 번호는 이메일로 그냥 간단하게 이 밴드 안에서 바로 가입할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어, 네이버나 페이스북, 애플로 가입하지 않고요. 그냥 간단하게 휴대폰 번호 또는 이메일로 가입을 눌러서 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휴대폰 번호는 어, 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자신이 어, 여러분들이 쓰기 편하신 비밀번호 하나 입력하시면 될 거고, 이름도 마찬가지로 입력하고 생년월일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요. 자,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바로 어, 조금씩이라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냥 바로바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다음, 버-, 다음 버튼 눌러서 바로 이동할게요. 전체 동의 버튼 클릭한 다음에 완료 버튼 누르게 되면 어, 이제 인증번호가 도착을 할 겁니다. 자, 인증번호 도착했으니까 바로 다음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제 가입이 되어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요. 어, 만약에 가입이 혹시 되어 계셨더라면 로그인 하기가 나오겠지만 저는 그냥 신규 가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화면에 이렇게 프로필 사진 어, 작성하는 건데요. 어, 사실 지금 하셔도 상관없고요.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성별 정도만 어, 남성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건너뛰기 버튼이나 완료 버튼 누르도록 할게요. 자, 허용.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동아리 스터디 주제별 모임도 밴드에서 시작하세요 라고 이제 말이 나올 거고요. 밴드 만들기, 주제별 찾기, 내가 받은 초대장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어, 밑에 보면 모임별 밴드 활용법 보기라는 걸 누르시게 되면은 도움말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보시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아무런 밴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잠시만요. 되는 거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제 프로필 사진이 있으실 거예요. 눌러보시면 이제 나의 활동이라고 해서 프로필 설정으로 들어오게끔 할 수가 있고요. 세팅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집처럼 생긴 홈입니다. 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생긴 걸 눌러보면 글 피드라고 해서 페이지에 만든 이제 글들이 올라오게 될 거고요. 돋보기 모양은 이제 밴드를 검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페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 눌러보게 되면은 제가 밴드를 가입을 하고 이제 밴드 안에서 이루어지는 소식들을 여기서 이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채팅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일 대일 채팅이나 그룹 채팅 같이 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전체 메뉴를 띄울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면 설명은 이미 이렇게 이 정도만 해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위에 보시면은 제가 밴드를 만들든가 제가 밴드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초대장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안내하는 것들이 뜨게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뜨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것들은 뭐 천천히 좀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검색하는, 어, 가입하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그래서 뭐 가입하는 방법은 뭐 휴대폰 번호 또는 이메일 주소로 가입을 하시거나 또는 페이스북 아이디, 페이스북, 네이버, 뭐 통신사 아이디 등으로 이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초반에 이제, 어, 생년월일, 그리고 이름, 휴대폰 번호 뭐 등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중반쯤에는, 어, 프로필 사진, 사진과 아이, 어, 이름 확인, 그리고 이제 성별 입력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것은 건너뛰기가 가능했었죠. 그리고 이제, 어, 후반에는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면서 가입이 끝이 나게 됩니다. 엄청나게 밴드가 간단한, 어, 가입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실제 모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사실은 잘 생각해 보시면은 <coughs> 프로필을 먼저 설정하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홈은 어차피 제가 밴드에 가입하면 이제 여기에 뭔가 이제 뜰 거니까는 신경 잠깐만 끄시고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저희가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잠깐만 멈추고 전체 메뉴 한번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설정과 공지사항, 초대장 찾기 등등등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밴드도 에스엔에스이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른 것들도 하게 될 텐데요. 이것은 제가 뭐 마지막에 뭐 정체 정리 같은 거 할 때 한 번씩 눌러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부분은 공지사항과 설정 쪽, 이쪽만 설정, 어, 신경 쓰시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공지사항을 누르게 되면 밴드에 대해서 공지사항 같은 것들을 알려주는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저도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지사항에 뭔가 표시가 나게 되면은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설정에 보면 느낌표 표시 떠졌죠. 아직도 세팅할 게 많다라는 뜻이 되겠죠. 제가 지금 오늘은 이제 수업이 설치하고 가입까지 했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이제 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세팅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설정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화면 바뀔 거고요. 하나씩 한번 간 다음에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내 프로필입니다. 눌러주시게 되면은 프로필 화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밑에 보시면은 생일과 성별, 그 다음 휴대폰 번호까지도 전부 다 완료가 됐으니까 이제는 제 얼굴을 올려서 제가 누구인지 좀 알려주시게 되면은 모임을 초대하는 모임 장분도 아, 얼굴도 올렸으니 굉장히 좀, 어, 약간 열린 분들이구나, 되게 좀 관심이 좀 갔겠죠. 프로필 관리 버튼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 프로필이 나오게 될 거고요. 기본 프로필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프로필 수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름과 사진 두 개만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이름은 그대로 나-, 가만히 두시고요. 이것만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사진 선택, 그럼 이렇게, 어, 사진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쪽에서 이제 원하시는 이제 얼굴, 이 잘 나온 사진을 등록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어, 좋습니다. 저도 한번 등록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저는 이제, 어, 예전에 저 축구 동아리 운영했을 때 이제 단체 사진 찍었던 것을 이제 올렸습니다. 사실은 제 프로필이기 때문에 제 얼굴 올리는 건 맞겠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이 프로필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는 한번 자, 원하는 대로 올려봤습니다. 완료 버튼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이렇게 사진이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른쪽 위에 완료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프로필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됐으니까요. 저장하셨다고 떴고요. 뒤로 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메인 메뉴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내 프로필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완료가 됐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계정 관리 느낌표가 떠 있는 거 보니까 많은 것들을 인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는 뭐 이렇게 로그인 계정도 있고 연결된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네, 어, 밴드는 네이버 쪽에서 서포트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네이버에 연결을 시켜 놓으면 좀 더 빠르다고 이제 좀 느낌표 표시가 뜨게, 뜨게 됩니다. 자, 만약에 저는 지금 안 건드릴 겁니다. 혹시라도 네이버 아이디랑 페이스북 아이디가 있으시면요, 이것을 네이버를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네이버로 이동하신 다음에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거고요. 자, 로그인 계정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비밀번호 변경하실 때는 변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가 있는데 눌러주게 되면은 휴대폰 번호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은 제가 안 해놨죠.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저 제가 많이 쓰는 이메일을 하나 등록을 해서 이렇게 하고 나서 확인 누르면은 이메일로 발송이 갔습니다. 그러면 본인 이메일로 들어가신 다음에 해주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메일 들어가서 아마 뜰 거예요. 밴드 떴습니다. 일공칠사라고 떴죠. 일공칠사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공칠사. 자, 그다음에 이렇게 이메일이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나왔을 거예요. 이메일에 알림을 설정하면 이메일로 받을 수 있는데 이 알림 설정은 제가 이따가 밑에서 보여드릴 거니까 지금은 취소 누를게요. 이렇게 계정 관리를 다 했으니까요. 나오시게 되면 느낌표가 사라지게 될 겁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할 것이 이제 알림 쪽입니다. 알림은 뭔지 아시겠지만 뭔가 소식이 오면은 제 휴대폰에 알리는 것을 말하게 될 텐데요. 사실은 방해받지, 방해받고 싶지 않은 시간대도 있으실 거고 싫으신 시간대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때 푸시 알림부터, 푸시는 방금 이렇게 뜬 것 같이 이렇게 광고 같은 것들이 뜨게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푸시 알림이라고 하거든요. 자, 알림 일시 정지부터 먼저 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몇 시간 동안 끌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해 금지 반복 설정은요, 누르게 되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알림을 아예 받지 않을 건데요. 사실은 어, 정말 중요한 알림 아니고서야 방해금지 해놓으셔도 좋겠지만은 일단 끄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진동으로 해놓거나 잘 때 그냥 뭐 약간 좀 이벤트 소식 이런 것만 좀 안 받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용 미리 보기랑 정보 알림 그리고 서비스 공지 이런 것들을 조금 끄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밴드 앱을 실행하고 있을 때는 소리도 끄게 되면은 그냥 뭐든지 전부 다 진동으로만 알려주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항상 궁금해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으신데 요거 두 개는 그냥 이벤트 같은 것들이라 들어가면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내용 미리 보기는 사실 요거 아실지 모르겠지만 휴대폰이 꺼져 있는 시기에서 알림이 울리면은 내용이 갑자기 뜨게 됩니다. 그럼 좀 사생활 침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제가 끈 겁니다. 이렇게만 세팅을 해놓으시면 아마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방해금지 안 하셔도. 자, 이번엔 알림 음인데요. 사실은 이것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소리를 들어보면 지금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소리가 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알림음 설정하게 되는 건데, 사실은 저희는 소리를 듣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진동으로만 해놓으면은 푸시 쪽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이메일 알림이 있습니다. 이메일 알림을 켜게 되면은 소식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이메일로 날아가거든요. 조금 복잡한 거 싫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메일 알림도 꺼주시게 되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밑에 보시면 밴드별 알림 설정이 있습니다. 모임별 알림 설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눌러주시게 되면은 알림 설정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은 좀 뭔가 네트워크상 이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좀 잘 안 나오, 안 나오네요. 아니면은 조금 뭔가가 아직까지 서비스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가 푸시 알림과 이메일 알림을 껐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자, 아직 설정할 걸 많습니다. 한 가지 설명 천천히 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고요. 필요 없는 건 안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가 이제 피드 관리라고 나와 있는데요. 눌러보면요. 표시할 내용이 없다라고 뜨니까 성경 신경 끄면 되겠죠. 참고로 이제 피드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어, 이것을 약간 같은 말로 뉴스 피드라고 합니다. 뉴스 피드. 그래서 아마 좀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밴드 홈 화면 옆에 버튼이 있습니다. 어디 있었냐면 이쪽에 보시면 홈 화면 이쪽이었었잖아요. 이거 보시면 옆에 요거 계시죠? 색을 피드라고 올려오신 거, 이런 것들을 말하게 될 거예요. 자, 피드가 뭔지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먼저 들어간 다음에, 자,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요, 피드라는 것은 여러 사용자의 이제 소식을 소식을 자, 좀 띄어서 페이지 게시물로 알림 알려주는 것 알려주는 것을 이제 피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밴드를 많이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또는 다른 분들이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처럼 페이지 같은 것들을 게시물로 알려주는 것을 피드라고 하니까 사실은 피드 관리는 안 건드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사진 동영상 같은 것들도요, 첨부나 화질 설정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원하시는 것만큼만 해주시면 될 거고, 캘린더 시작 요일은요, 어, 일요일부터 시작할지 월요일부터 시작할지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달력 기준으로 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것을 그냥 냅두도록 할 거고요. 채팅 댓글 전송 방식, 그리고 채팅 차단 관리, 그리고 게시글 댓글 차단 관리, 번역 설정, 번역 설정은 제가 뭐 한국인이니까 한국어, 다크모드 설정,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제가 지금 묶은 거, 이런 식으로 여기는 그냥 안 건드리셔도 대충 기본적인 세팅으로만 사용하시면은 괜찮으십니다. 사실은 저도 이제 건들지 않고 사용을 할 거라서요. 어, 제 거 따라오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괜찮고 이제 자, 밑에 내려가 볼까요? 온라인 상태 표시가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밴드와 들어와 있을 때 표시를 할 건지 말 건지 선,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이제 밴드별로도 할 수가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들어왔으면 온라인 표시를 하고 싶으실 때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냅두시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암호 잠금은 이제 밴드 들어갈 때 암호를 잠글, 잠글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암호를 입력하게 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사생활 보호에 침해를 받지 않기 때문에 암호 잠금을 하지 않도록 할 거고요. 하시고 싶으신 분은 하셔도 됩니다. 접속 정보, 이것들은 이제 보시게 되면 저는 이제 아이폰 십일을 쓰고 있는 중인데 제 것만 접속이 되겠죠. 로그인 기록 누르시게 되면은 제가 어디서 이제 로그인을 했는지 다 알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만약에 다른 곳에서 로그인이 됐다 싶으시면은 해킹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어 약간 계정을 탈퇴를 하시거나 계정을 잠깐 비활성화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면 로그인 인증 및 차단인데 아까 전에 그쪽이고요. 그 다음에 연결된 서비스 관리 쪽은 지금 뭐, 뭐 밴드랑 같이 사용하는 게 없을 거니까는 괜찮습니다. 보호자 관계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제가 만약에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선정적인 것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추가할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학생일, 학생일 분더러 만약에 조금 나이 드신 분더러 이렇게 좀 약간 나이, 남녀노소가 다 듣고 계시잖아요. 이것들은 좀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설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프로그램 정보 쪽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어, 어, 밴드에 대한 현재 버전과 최신 버전도 나올 수가 있고, 정책, 라이센스 같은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눌러주시면서 만약에 보고 싶으면 보시면 되는데 저는 안 보는 편이라서요. 자, 서비스 도움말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뭔가 밴드를 사용하면서 약간 좀 도움말을 받을 수 있는 것들도 있고, 검색 쪽도 이용할 수 있으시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X 눌러서 캐시 삭제는요, 어, 제가 막 채팅을 하거나 뭔가 다운로드를 받거나 했을 때 약간 좀 쌓였던 찌꺼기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캐시 삭제해 주시면 용량도 이제 보관을, 아, 용량을 좀 넓힐 수가 있기 때문에 삭제를 누르셔서 이렇게 가끔씩 정리를 해주시게 되면 좋고요. AdFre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끔씩 이제 밴드를 보시면 광고 같은 것들이 뜹니다. 약간 휴대폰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광고 뜨면 짜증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돈을, 어 이제 돈을 추가를 해서 이제 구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광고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것을 말하게 되고요. 로그아웃은 당연히 이 계정에 대한 로그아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고, 서비스 탈퇴는요, 계정 삭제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계정을 삭제함으로써 이제 이 계정이 완전하게 탈퇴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해킹의 위험이 있거나 아니면 탈퇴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탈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한번 다 해봤네요. 이제 세팅을 했으니까 조금 더 이제 화면 설명을 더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 겸 홈 쪽부터 눌러볼게요. 저는 지금 아직 밴드에 가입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거 누르시게 되면은요, 페이지라고 해서 피드에 대한 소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 페이지, 이런 밴드는 어때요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밴드 가입할 때 이 부분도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검색 쪽인데요. 어, 당연히 이제 추천 페이지나 추천 밴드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제가 이제 밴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당연히 밴드라는 것은 모임이기 때문에 저한테 맞는 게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별로 주제별 찾기도 가능합니다. 모두 보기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주제별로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밴드를 가입할 때 어떻게 찾는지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페이지와 밴드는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좀 알려드리자면요. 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모임이 아닙니다. 모임은 아니고 그냥 뭐 홍보 개념, 뭐 광고 개념, 그냥 뭐 개인적인 어, 개념 등으로 이루어진 그냥 약간 좀 뭐 페이스북에 있는 게시물 모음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가장 빠를 것 같고요. 밴드는 실제로 모임입니다. 어, 그래서 밴드를 모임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페이지 만들기까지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사실은 밴드 쪽으로 좀 더 힘을 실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몇 강 있으면 아마 이 검색창을 많이 쓰게 될 겁니다. 한번 영상 잠깐 멈추시거나 이 강의 끝나시게 되면은 내려보시면서 이런 밴드도 있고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한번 쫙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소리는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밴드에 가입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식이 없고요. 이건 채팅 부분인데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채팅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밴드, 밴드 활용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초대장 찾기랑 스티커샵 여러 가지들이 또 있는데요. 어, 저는 이, 부, 이 부분을 건들지는 않을 겁니다. 사실은 이제 모임에 특화된 어, 특성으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설정 쪽 또는 이제 이쪽, 어, 위쪽만 좀 활용해 볼 거라서 요 정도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아마 밴드는 초반 약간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수업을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이렇게 어, 마무리가 됐고요. 두 번째 강의 때는 이제 밴드 테마 설정과 모임 가입하기 어, 두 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제 세팅을 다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의 때는요, 내가 어떤 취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좀 해볼 거예요. 저랑 같이 한번 고민을 한번 오 분 정도 한번 해볼 거고요. 아, 어울리는 모임에 직접 제가 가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실제 가입을 함으로써 진짜 한번 인사도 나눠보고 정말 제가 진짜 뭔가 취미가 있었을 때 가입을 정말 해서 정말 활동을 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리얼리티로 <laughs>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보시면서 어 뭐 손해나 아니면은 뭐 욕은 제가 먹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 어떤 모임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두 번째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